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날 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주님의 손 붙잡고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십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래전 이 세상에 오직 단 하나의 언어만이 존재했던 시대의 기록입니다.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의사소통을 했고요. 그 의사소통의 힘은 수많은 사람들을 한자리에 모이게 했습니다. 그들은 그 모임의 힘으로 거대한 문명을 이루고자 했는데요. 그러한 일에 있어서 랜드마크처럼 될 수 있었던 것이 뭐냐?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늘에 닿을 만큼 높고 큰 탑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이에 미치자 그들은 여기저기서 외쳐대기 시작했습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탑 쌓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하나님에 대한 도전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용하던 언어를 여러 개로 흩어지게 하셨는데요. 결국 하나의 언어로 의사소통하던 사람들이 의사소통이 되지 않으니까 결국 그들이 이루고자 했던 거대한 문명은 이룰 수 없게 되고요. 그들이 쌓으려고 했던 탑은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 우리는 바벨탑 사건이다 그렇게 부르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인류의 문명이 하나님께 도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 어떻습니까? 우리 시대의 문명 역시 하나님께 도전하는 일을 수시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대학의 유발 하라리 교수가 쓴 호모 데우스라고 하는 책을 보면 결국 인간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주장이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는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전쟁도 또 빈민의 문제도 또 전염병도 완전히 사라지는 세상이 올 것이고 그러한 세상이 바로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는 세상이다 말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어떻습니까? 코로나십구 앞에서 맥을 못 추는 이 세상. 유발 하라리 교수는 지금 한마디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교만은 그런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도전해봐야 소용없음에도 불구하고 반복되는 일들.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를 위해서 중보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최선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되 또 하나님을 겸손히 바라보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오늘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